자, 한림중학교 학생 여러분. 자, 오늘 체육대회가 끝났고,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선생님들이 오늘 선생님, 여러분들 <laughs> 체육대회 열심히 한 거 보고 너무 감동을 많이 해가지고, 여러분들한테 한마디씩 꼭 하고 싶다고 하니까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 먼저 할래요? 안녕 선생님 주인공!
어.
자, 자, 오케이.
우리 오늘 한림중 학생들 수고 많았고요. 우리 내년에도 더 즐거운 체육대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박수.
오! 나 우리 사무장님.
예. 아, 우리 3학년 학생들 오늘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, 예, 선생님 너무 기분 좋고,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 많이 준비할 테니까 기대해 주십시오.
자, 3학년만 챙겨, 이 양반. 와, 우리 신규 김영범 선생님은 꼭 꼴등네. 백광 선생님, 아.
아, 자치에서 앞장서서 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남은 기간 동안 화이팅!
화이팅! 우리, 우리 농구 잘한다 우기는 박현진 선생님, 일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농구가 너무 쉬웠어요. 그 다음에 어, 학생들 농구 좀 더 열심히 배워와서 한번 도전하세요.
나 진짜 욕, 욕하고 싶다, 진짜.
오늘 고생했습니다.
와, 우리, 우리 농구 히어로 몽영덕
자,
아, 경덕쌤.
선생님.
자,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 또 한 판 해요. 화이팅!
우!
화이팅!
자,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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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잘생긴 선생님으로 갈 뻔하다가 좀 미끄러진 우리 김영범 선생님.
아 체육대회 너무 고생했고 다음에도 농구 경기 같이 하고 싶네요 또.
진짜?
파이팅 하세요.
자, 잘하지? 잘해야 돼.
열심히 열심히.
잘해야 돼. 잘해야 돼. 오케이. 자, 박수.
와.
자, 우리 구독자 수 600 될 때까지 다들, 다들 좋아, 도와줍시다. 알겠죠? 자, 빠이빠이.